경기도 성남시에 거주하시는 39세 박모 씨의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썰입니다. 난 7년째 편의점을 운영 중인 점주임.
오.
그동안 내가 겪은 상위 1% 알바 빌런들에 대해서 썰을 풀어보려 함.
알바 빌러.
아, 빌런 중에 1%?
어우.
먼저 간단하게 빌런 1부터 소개해 보겠음.
이게 간단한 거야, 간단한 거.
간단한 거.
어? 문이 왜 잠겼지? 화장실 갔나? 빌런 1은 한참이 지난 후 나타났음.
에이, 사장님 오셨어요?
아니, 매장 비우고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아, 그게 배고파서 우유 사러 요한 마트 갔다 왔어요. <laughs> 뭐야?
아니, 편의점에 널리고 널린 게 우유인데 아니, 굳이 다른 마트까지 다녀온 게 이해가 안 가. 이유를 물어봤음.
아, 마트가 80원 더 싸다고 하잖아요. <laughs> 아, 그거 연기하는.
결국 빌런 1에게 주의를 줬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는 다짐을 받았음.
저 정도는 귀엽다.
그러던 어느 날 볼 일이 있어 편의점을 갔는데 누구세요? 여기서 뭐 하세요? 네? 아, 여기 알바생이 잠깐 카운터 좀 봐달라고 해서요.
오?
아니, 저희 알바 어디 갔는데요? 아, 손님이 해준 이야기는 너무나 어이가 없었음.
이 음료수 마트가 500원 더 싼데 거기다가 요즘 행사에서 1+1인데 거기서 사세요.
아니, 저 두 개나 필요 없어요. 그냥 계산 좀 해주세요.
아, 그럼 제가 사올 테니까 음료수 하나 더 주세요.
아, 또
진짜 미치겠네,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아.
1+1 했잖아요.
하나를 내가 가져가겠다.
그러더니 마트로 홀연히 사라졌다는 거임.
우와. 이 사람이 1위예요?
그렇지. 이 사람이 1위예요. 1위로 많이 있어요. 예.
두 번째 빌런의 만행은 전화 한 통으로 세상에 밝혀짐.
점장님, 요즘 그 지점 기계들이 고장이 잦다는 컴플레인이 들어오는데 확인 좀 부탁드려요.
아니, 내가 있는 시간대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고장이라니? 아니, 알바가 뭘 잘못 만지나? 혹시나 하는 마음에 CCTV를 확인했고 내가 목격한 건? 참, 쟤 지금 뭐 하는 거야? 빌런 2는 출근하자마자 A4 용지에 크게 고장이라고 적었음.
어?
그러더니 온수통, 커피 머신, 택배 기계 등등 기계란 기계마다 척척 붙이고 있는 거임.
어?
어머.
진짜 너무하지. 어?
고장 안 났는데?
안 났는데 A4 용지에다 고장이라 쓴 거야.
어머.
아니, 계속 저한테 기계 어떻게 쓰냐고 물어보잖아요. 아, 귀찮기도 하고.
대박.
저 낯가려서 모르는 사람이랑 말 못한단 말이에요.
우와.
어머, 어머.
아우씨, 아 미치겠네 진짜.
우와, 이런 사람이 있어?
대박이다. 와.
아, 죄송해요. 앞으로 안 그럴게요. 자르지 말아주세요.
<laughs> 잘리니까 안 해.
아씨, 앞으로는 절대 안 그러겠다는 빌런 2의 말을 믿고 한 번의 기회를 줬음. 그런데 어느 날,
아, 지금 어디야? 편의점에 무슨 일 있는지 119 오고 난리도 아니야. 빨리 와봐.
아니, 다급한 이웃의 전화에 헐레벌떡 달려가 보니 빌런 2가 구급대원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게 아니겠음?
어?
어머.
아니, 그게 제가 쓰러진 줄 알고 손님이 신고하셨나 봐요.
알고 보니 편의점 문을 닫고 대자로 누워 자고 있는 빌런 2를 발견한 손님이 알바생이 쓰러졌다고 차갑게 119에 신고한 거였음.
어머. 이야.
죄송해요, 사장님. 안 보이는 데서 잘 걸 그랬나 봐요. 제가 보이는 데서 자가지고 그랬어요. 죄송해요.
안 보이는 줄 알고.
그래, 어디 창고에서라도 자지.
아휴, 창고에서라도 자지래.
아유, 안 돼.
빌런 3은?
죄송한데 이거 다 편의점이죠?
또 있어, 또 있어.
예.
편의점에서만.
편의점 그만 문 닫으시지. 이거 이 정도면 이미 닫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와.
빌런 3은 야간 알바생이었음. 시험 기간이라고 해서 내가 대타를 뛰고 있었는데
야, 알바! 야, 여기 소주 2개랑 어묵탕 좀 데워와. 내가 뭐 좋아하는지 알지? 나 밖에 있으니까 가져와. 아, 내 친구들 아직 안 왔어? 어머, 너 전화 좀 줘.
취객들이 몰려 알 수 없는 말을 하더니 편의점 파라솔 앞에 하나 둘 자리를 잡는 거임.
아, 술자리를 하는구나.
아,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집에 들어가세요.
아, 빨리 술나 가져와. 아, 뭐야? 너 새로운 알바냐? 아, 처음 와서 모르나 보네. 여기는 우리만의 룰이 있다고.
처음.
술이랑 안주 만들어 오면은 내가 알바비 준다니까.
어머.
알겠다. 고마워.
용돈을 주는구나.
어.
빌런 3이 그동안 취객들을 상대로 편의점 호프집을 개업해 서브 알바를 하고 있었던 거임.
아유, 대단하다, 진짜.
아니, 술 가져오라며 소리치는 취객들 때문에 민원이 들어와 결국 경찰까지 출동했음. 두 달 동안 몇십만 원의 부수입을 챙겼다던 빌런 3은 쿨하게 편의점을 떠남. 아니, 별의 별 사람들이 다 있다.
아유.